오늘은 발야구 게임 두 번째 시간 송구 연습과 타격 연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송구 연습은 4명 또는 3명이 같이 팀을 이루어서 공을 패스하는 형태고, 타격 연습은 경기장을 반반 나눠서 타격을 원하는 곳에 하는 그러한 형태의 활동입니다. 첫 번째는 송구입니다. 송구는 공을 같은 편, 같은 모둠원에게 정확하게 보내는 기능인데요. 공이 사람보다 더 빠를 수 있게 빠르고 정확하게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한 발씩 뒤로, 한 발 뒤로. 잘 되면 좀 빠르게. 공 좀 더 빠르게.
기본적인 형태는 수비가 공을 잡아서 이것을 홈에 있는 포수에게 정확하게 송구하는 형태인데, 발야구형 게임이 점점 발전할수록 1루, 2루, 3루와 같은 루가 늘어나고 그 루에 송구를 해야 될 일이 더 많아지겠죠.
자, 채아 한 발 뒤로, 준식이 한 발 더 뒤로. 도현이, 세별이도 한 발씩 뒤로.
그래서 송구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제가 준식이 한 발씩 뒤로.
평소에 우리가 캐치볼 한다고 많이 하잖아요. 그 캐치볼 하는 것처럼 이렇게 공을 주고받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두 번째는 타격 연습입니다. 1번부터 10번, 11번까지 1, 2, 3, 4, 5, 6, 7, 8 순서를 정해서 한 명씩 홈에 들어와서 타격을 하고 이제 수비로 나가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1번이 공을 차면 2번은 대기 겸 포수가 되고, 네, 지금 1번이 찼죠? 그러면 1번이 나가고 2번이 포수니까 2번한테 공을 가지고 오면 이번에는 2번이 공을 차고 3번이 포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3번이 차면 4번이 대기 겸 포수 역할을 하고, 4번이 차면 5번이 대기 겸 포수 역할을 합니다. 학생들이 되도록이면 많이 연습을 해볼 수 있도록 경기장을 이렇게 두 팀으로 두 곳으로 나눴고요. 이렇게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빨강 팀과 노랑 팀이 각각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팀별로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발전된 형태의 발야구형 게임을 해보면 팀별로 지금 연습하고 있는 것들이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공을 아무렇게나 그냥 차는 게 아니라 끝까지 공을 바라보면서 정확하게 디딤발을 놓고 공을 차는 곳과 빈 공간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해서 자기가 원하는 그 빈 공간이 있는 곳으로 공을 차는 연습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어야 됩니다. 이거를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교사가 휘슬로 신호를 주면 양쪽에서 동시에 이렇게 차는 겁니다.
세야 갖고 와. 패스. 오케이.
그러면 다음 시간에 어떻게 실력이 늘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